안녕하세요. 추운 겨울 초입에서 제가 새롭게 또 여러분께 좋은 물건 소개해드리고자 찾아온 파파부동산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요, 전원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은 이제 현재 공사가 이제 막 진행되는 곳이고요. 지금 현재는 지금 두 집이 지어져 있고 총 21개 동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위치는요, 곤지암역까지 차량으로 이동을 하신다면 10분 이내에 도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초입에서 3번 국도로 타실 수 있는 길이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적으로 보실 때는 광주 이천에 많이 근접해 있기 때문에 이천에 사시는 분들이라든지 또 광주에서 사시거나 아니면 서울에서 진입해 들어오시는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고, 손님들 중에는 이천 하이닉스 그 손님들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 이쪽으로도 이주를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방이 전부 산으로 이루어져 있지만요. 보시면 다 트여 있어서 답답함은 전혀 느낄 수가 없고요. 공기는 이루 말할 수 없이 좋습니다. 그래서 복잡한 도시에서 사시는 분들, 좀 자연 생활을 넉넉하게 즐기고 싶다, 여유롭게 즐기고 싶다 느끼시는 분들한테는 더할 나위 없는 좋은 위치와 좋은 조건과 좋은 집으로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쁘게 지어진 전원주택 저희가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자, 그러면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예쁜 전원주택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건데, 예쁜 계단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전원주택이에요. 그래서 대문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시면 넓게 펼쳐진 마당이 보입니다. 밑에서도 답답함이 전혀 없었지만 계단 몇 개만 올라와도 이렇게 마을을 전부 다 내려다볼 수 있는 위치고요. 마당도 꽤 넓어서 아래층에는 테라스를 놓고 이용하셔도 되고요. 전원주택 하면 가족들 단위로 고기도 구워 먹고 여유로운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걸 많이들 꿈꾸시니까 그런 생활을 즐기시기에는 너무나 좋은 넓고 예쁜 마당이 보이십니다.
우리 고객님들 보시면 전원주택에 수영장 있는 곳이 흔하진 않아요. 근데 굉장히 수영장도 너무나 잘 만들어져 있어서 애견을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좋고요. 아니면 아이들 여름에 따로 놀러를 가지 않으셔도 이 수영장에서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서 메리트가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집에 대해서 소개를 하나하나 해드릴 건데요. 우선 벽을 먼저 보시면 여기가 산으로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추위라든지 이런 부분이 많이 걱정되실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거는 단열재를 이 건축주분이 다른 집에 비해서 2배로 더 사용을 하셨고요. 그리고 이 벽돌도 이 콘크리트 집에다가 그냥 이렇게 파벽을 붙인 게 아니고 이건 진짜 벽돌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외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두껍게 벽체가 두꺼운 상태이기 때문에 단열이라든지 추위 이런 거 걱정 절대 안 하셔도 될 만큼 굉장히 고급스럽게 지어져 있고, 여기 수영장도 제가 아까 설명해 드린 부분인데 제가 잘 돼 있다고 하는 부분이 요런 하나하나까지 다 대리석을 사용하셨고 안에도 타일을 다 넣으셨고 중간에 이 계단 부분 내려가는 것도 전부 다 대리석을 이용해서 다 시공을 하셨고요. 그리고 위에도 지금 보시면 고급스러움을 더할 수 있게 다 대리석으로 다 준비를 했습니다. 이 대리석이 굉장히 비싸고 고급스럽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문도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두껍게 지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럼 안으로 들어가면서 또 설명 도와드릴 텐데요. 일단 입구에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급하게 외출을 하시거나 아니면 또 외출해서 돌아오셨을 때 바로바로 손을 씻을 수 있거나 아니면 용변을 보실 수 있도록 바로 앞에 이렇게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를 따라서 들어오시면 자, 통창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서 view를 즐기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 안에 들어오시면 이제 거실이 보여지는데요. 천장에도 보면 다 원목으로 마감 처리를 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과 친환경적인 소재를 많이 이용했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고요. 똑같이 창으로 view를 즐길 수 있는 위치에 되어 있고 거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가족분들 수가 많아도 다 함께 즐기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됩니다.
그 부엌도 디귿자 형태의 부엌이기 때문에 주부님들 요리하시는데 굉장히 용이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 중간중간에 여기 모든 곳에 전부 다 빈틈없이 다 수납 공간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부님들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 서랍도 굉장히 사이즈가 큰 사이즈예요. 싱크대 지금 이 부분도 다 전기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요즘 뭐 이제 발암물질 때문에 가스레인지들 많이 이용 안 하시는데 그런 부분도 신경을 썼고, 후드, 배기후드도 지금 굉장히 고급스러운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위에 보도 보시면 전부 다 이 수납 공간이 다 오밀조밀하게 다 되어 있어요. 전부 다 등이 달려 있어서 예술적 감각도 뛰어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되어 있고요. 냉장고 위에도 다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저희가 세탁실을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열어보시면 여기가 세탁실 따로 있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방이 나오는데요. 게스트룸으로 이용하시고 2층을 안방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여기가 방이 크다 보니까 안방으로 이용하셔도 되는데 굉장히 큰 창으로 이루어져 있고 저희가 잠금장치가 되는 방범 시스템 창입니다. 그래서 뭐 밖에서 들어오시는 거에 어떤 방범적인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 파우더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화장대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따로 화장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안방 욕실이 이렇게 잘 넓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방 욕실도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2층을 올라가 볼 텐데 2층 계단도 원목으로 다 나무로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는데요. 올라가 보실게요. 중간에도 이렇게 중간중간 환기창을 다 만들어 놨고요. 아래층은 방, 그 다음에 거실 겸 주방, 그 다음에 욕실 2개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2층은 방 2개와 욕실 2개, 그리고 각 방에 딸려있는 테라스, 각각의 테라스가 있고요. 그리고 방과 방을 연결하는 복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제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 텐데 따라와 보시죠. 우선 첫 번째 방 먼저 소개해 드리면 그냥 모양만 갖춰진 방이 아니고요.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되어 있는 방입니다. 그래서 아래층을 굳이 안방으로 이용 안 하신다 하더라도 2층을 안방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정도로 큰 사이즈고요. 여기는 또 창이 앞과 뒤로 나누어져 있어서 환기, 그리고 여름에 시원하게 맞바람을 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컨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넓은 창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중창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방음, 단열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view도 넓게 보실 수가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해 드린 대로 각 방마다 테라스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렇게 나가시면 예쁜 테라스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테라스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티테이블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빨래 같은 거 건조하신다, 아니면 이불 건조하신다 하고 건조하셔도 되고 실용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크기의 테라스입니다. 예쁘게 등도 다 달려져 있기 때문에 야간에도 조명으로 또 예쁜 집을 구경하실 수가 있고 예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족들이 2층도 충분히 다 실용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천장도 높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이 맞바람 칠 수 있도록 양쪽으로 나져 있고요. 창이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보면 이게 그냥 그림 같습니다. 다른 그림을 걸어놓지 않아도 그냥 그림을 즐길 수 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view가 좋습니다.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테라스가 나져 있고요. 여긴 테라스가 또 더 커요. <laughs> 앞에도 테라스, 옆에도 테라스. 얼마든지 이 전경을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테라스 사이즈이기 때문에 여기는 정말 살고 싶은 전원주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래층, 2층 집안 구조 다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 집의 제가 볼 때 가장 큰 장점은 아름다운 view를 그대로 즐길 수 있도록, 인위적이지 않은 자연 view를 그냥 그대로 즐길 수 있도록 곳곳에 나져 있는 예쁜 창들과 그리고 예쁜 정원, 그리고 수영장. 이거는 저희가 어디 놀러 가서 펜션을 즐길 때 그런 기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가격은 경기도 광주에서 사실 수 있는 30평대 아파트 가격보다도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저희가 선보이고 있고요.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사무실로 전화 주시면 얼마든지 상담 가능하시고, 이 예쁜 집을 보고 싶다, 구경하고 싶다 하셔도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릴 겁니다. 오늘 예쁜 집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 여러분도 마음에 드셨을 거라고 저도 생각이 듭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믿고 신뢰할 수 있는 파파부동산 김 실장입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물건, 더 나은 물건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